안녕하세요. 새벽독서의 힘 작가 김경화입니다. 제가 이 책을 쓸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김도사님 만나서 쓸 수 있었습니다. 김도사님 만나기 전에는 제가 그냥 평범한 농부였습니다. 일 년에 책 몇 권 읽지 않았던 평범한 농부였었는데 책 쓰기계 구루도사, 또 이번에 특허 받은 구루도사님께서 목숨 걸고 코칭해 주셔서 수료 후 삼 주 만에 제 책을 원고를 백십 장, 에이포지 백십 장 정도 쓰고 굿위즈덤과 계약하였습니다. 책이 이렇게 출간되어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새벽 독서의 힘으로 시작합니다. 하루를 두 배 이상을 살 수 있는 새벽 독서의 힘 한번 만나보시죠. 나는 새벽 독서로 삶의 희망을 찾았다. 새벽 한 시간은 낮의 세 시간과 같다. 프롤로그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성공이란 걸 하고 싶었다. 중국에서 태어나 한국에서 남편과 만나 세 아이를 낳아 키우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십삼 년차 농부이다. 부모님은 농부인 남편과 결혼하는 것을 반대하셨다. 부모님이 농부이시기에 농부의 삶을 그토록 반대하셨던 것이다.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어려웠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나아지지 않았다. 나는 농사를 짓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다. 내가 선택한 남편과 우리의 아이들과 정말 멋지게 살고 싶었다. 나는 멋진 아내, 멋진 엄마가 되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었다. 사람들에게 성공한 인생을 살았다고 인정받고 싶었다. 그러나 삶은 기대에 못 미쳤다. 계속되는 가난으로 나는 우울해졌고 죽고 싶은 마음도 들었다. 삶에서 도망가고 싶었다. 불평이 나를 꽉 잡고 숨도 못 쉬게 했다. 꿈도 미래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무기력하게 사는 것이 너무 억울했다. 내 삶을 바꾸고 싶었으나 바꿀 힘이 없었다. 무기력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독서뿐이었다. 새벽 독서는 나를 변화시켰다. 처음 한 권을 읽도록 용기를 냈고 한 권을 읽은 뿌듯함이 두 번째 책을 읽어 나갈 수 있는 힘이 되었다. 이렇게 책은 나에게 힘든 삶을 이겨나갈 힘을 주었다. 책은 나의 피난처였고 나의 멘토가 되었다. 책은 나에게만 나만 힘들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였다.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들은 삶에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이기고 나갈 때 삶은 더 큰 행복을 준다고 한다. 책은 나에게 꿈을 꾸고 더 멋진 세상으로 나가라고 한다. 책은 내가 행복해 한다고 알려준다. 내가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할 수 있음을 가르쳐준다. 책에서 삶의 목적을 알 수 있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방법을 알게 되었다. 책을 보는 것은 자기계발의 기본이고 책을 쓰는 것은 자기계발의 끝임을 깨달았다. 이 책에 나, 내 삶이 불평 가득한 삶에서 긍정적인 삶으로 바뀌는 과정과 꿈없던 내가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적었다. 나는 남편과 자녀에게 또 꿈이 없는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가지고 꿈을 향해 노력하면 이루어질 수 있음을 알려주고 싶다. 나 같은 사람이 이루었으니 당신도 이룰 수 있다고, 사십 대도 꿈을 꾸고 이루기에 늦지 않았다고 말하고 싶다. 내가 꿈 없이 흘러보낸 이십 년 세월은 나를 목숨 걸고 독서하게 했다. 그리고 나의 더 멋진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 꾸준히 독서를 하게 하며 더 이상 불평불만하며 사는 것을 허용하지 않고 자신을 갈고 닦게 했다. 더 이상 시간 낭비는 없도록 나를 다그친다. 나는 지금 말한다. 내 가정을 돌보고 책을 읽고 쓰면서 사는 삶이 나를 더 행복하게 해준다고. 가정밖에 행복이 없음도 책에서 배웠다. 도망가려던 삶에서 이제는 가정을 품는 사람으로 거듭난다. 이 영상 어떠십니까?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